자, 반인반마 어, 센토 이야기를 이제 어, 지난번에 했고요. 지금은 그걸 이제 토대로 어, 그러면 짐승은 어떠냐? 여러분 자축인묘 진사오미 다 짐승 글자잖아요. 그래서 사, 사실 사주도 그 사람의 짐승적인 속성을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부터 어, 짐승은 거의 아까 <laughs> 짐승은 이제 삼 대 본능으로 이제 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물욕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음, 성욕, 그 다음에 음, 자꾸 또 얘기하지만 명예욕인데, 이제 우리도 이제 이 몸은 짐승이기 때문에, 동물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욕구는 좀 있어줘요. 이게 너무 없으면 안 돼요. 하지만 기본적인 거를 떠나서 어, 물욕이 자기가 의식주를 해결할, 자기가 그 정도에서 의식주를 하고 약간의 여분의 여유로운 돈이 좀 있으면 모르지만 그 이상의 자기가 쓸 수도 없는 돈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사람은 교만해져요. 응? 이렇게 되면 이거 교만해지면은 이게 바로 동물이 가는, 짐승이 되는 이제 그런 어, 지름길이에요. 그 다음에 성욕도 없으면 안 되죠. 그럼 어떻게 사람을 창조를 해요? 그래서 자기가 그 상대를, 성욕 상대를 항상 한 사람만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한 사람에서 딴 남자랑 또 만약에 여자인데 또 하게 돼. 그럼 그 전에 남자는 아주 버려야 돼. 백 퍼센트. 어? 그래야 되지. 걸쳐서 다수로 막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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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이 여자 했다, 저 여자 했다, 그 다음에 이 남자 했다, 이, 어, 어, 이 남, 또 이 남자 했다, 막 이런 식으로 겹쳐지게 되면은 그게 바로 짐승이 되는 지름길이에요. 이걸 잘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잘못되고, 왜냐하면 몸이, 그럼 육신이 견딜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어, 이 명예욕이 어느 정도 명예는 있어야죠. 왜냐하면 너무 남을 짓밟힐 필요는 없잖아요. 그치, 남이 괜히 뭐 쓸데없이, 저도 해보니까 쓸데없이 좀 겸손했더니 남들이 그냥 와서 막 짓밟으니까 그거 해결하느라 시간이 가서, 야, 이건 아니구나. 이거서, 그래서 사람들이 <laughs> 좀 보디가드 있는 거를 진짜, 아, 좀 보디가드 좀 있어야 되겠다. 약한 사람일수록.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근데 하지만 그거 이상해. 자기가 뭐, 뭐 알지 않을 정도의 너무나 큰 어떤, 자기가 대통령 깜도 아닌데 대통령이 됐다든지, 자기가 장관도 안 됐는데 장관이 됐다든지, 깜냥이 안 됐는데 자기가 그게 커 보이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고죠, 보고. 보고처럼 막 커 보이는 사람이 되면 이제 그거는 아주 건방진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건 짐승이 되는 지름길이에요. 이거 계속 제가 계속 강조하는데, 그러면 사탄은 뭐냐 이거예요. 사탄은 바로 사탄이 이거예요. 요거 요거 이게 세 가지가 겹치면 완벽한 사탄이에요. 완벽한 사탄이에요. 짐승이잖아요. 짐승. 사탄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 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짐승은 이성이 없어요. 이성. 이성적 판단이 없어요. 감성만 있을 뿐이에요. 정. 그래서 이 사탄은요, 감정을 통해서 작용을 해요. 왜? 짐승의 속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사람을 갖다가 저 사람 감정을 상하게 하지 말고 막 이런 식으로 막 가리킬 때도 그래야 된다. 그럼 짐승 교육이죠. 사람 교육은 그렇게 되는, 사람은 이성적 사고를 하고 이성적 선택을 할 수 있게끔 가리켜야 되는 거지, 무조건 감정을 상하지 않게 하고 하는 거는 사람 교육이 아니에요. 근데 지금 보면은요, 거의 사람 교육이 우리나라에 지금 실시가 안 되고 있어요. 학교에서도 집에서도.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근본 교육이 안 됐는데도 뭐 교육이 막, 아유 그냥 진짜 시끄러워요. 사람은 이성적 판단을 하고 하게끔 교육을 하는 거지, 그 감정에 이끌려서 막 그냥 막 짐승, 그건 짐승처럼 사는 거죠. 그래서 이 사탄은 감정을 통해서 작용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탄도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예를 들면 뭐 토끼 같은 <laughs> 사탄도 있고, 사탄도 알고 보면 종류가 되게 많아요. 토끼는 뭐예요? 그냥 낙엽 지는 소리만 들어도 놀래가지고 깜짝, 그런 사탄도 있어요. 사탄이고 다 악랄한 사탄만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너무 웃겨요. 응? 자, 그러면 이 사탄 중에 대표적인 대표적 사탄이 뭐냐 그러면 바로 짐승의 왕. 짐승의 왕이 뱀이에요. 그거는 서양 쪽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동양 쪽에서도요. 자축인미 진사오미 해가지고요. 사, 뱀사자. 뱀사자가 가장 양양양 이제 천지 안에 이렇게 양기가 엄청나게 센 게 뱀이에요. 이 주역으로 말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대표적인 사탄이 뱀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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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자기가 욕심이 나서 취하려는 사람들은요, 다 뱀 행동을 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 뱀 통틀어서 뱀의 속성은요, 성욕이 굉장히 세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한 마리하고 한 마리를 안 해요. 잘 들어보세요. 딴 거는 뭐 요, 요, 요 암컷하고 했다가 요 암컷 했다가 이렇게 시, 이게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막 겉도 좀 짐승스러운 건데, 뱀은요 그냥 한 마리가 아니고 여러 마리가 막 똘똘똘똘 뭉쳐가지고 섹스를 무지무지하게 길게 해요. 아마 동물 중에 제가 알기로는 뭐 저가 뭐 동물학자도 아니니까 잘 모르겠지만 뱀이야말로 떼, 떼십이라고 그러죠. 떼로, 떼로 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오래 하고 엄청나죠. 이 뭐 진짜 내가 볼 때는 성욕의 대표주자 같아. 그래서 뱀을 갖다가 짐승의 왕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뱀은, 뱀은요, 어느 정도로 물욕이냐면 나눠 먹지 않아요. 조그만 거 먹으니 땅 통째로 먹어요. 얼, 절대 나눠 먹지 않아요. 그 다음에 뱀도 보면 어, 어, 저는 이제 어릴 때 이제 뱀하고도 이제 눈싸움도 좀 해봤는데 뱀요 엄청나게 건방지죠. 건들면 가만히 있어요. 물론 이제 도망가는 좀 웃기는 뱀도 있지만, 응? 그리고 뱀은요 절대 창조적이지 않아요. 여러분 뱀은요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좌우로 가요. 이렇게 좌우로. 그래서 얘 뱀이 가는 거는요 뱀만이 알 뿐이에요. 내가 굉장히 똑똑해 보이죠 여러분 눈에. 근데 옆에 뱀 같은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뱀의 속성을 가진. 그러면 내가 그 사람 가는 거를 먼저 얘기하면 절대 안 돼요. 왜? 그 사람은요 자기 마음대로 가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저 사람은 이쪽으로 갈 거야면요 그쪽으로 안 가고 일부러 일로 가요. 그러면 나 개망신 당하죠. 뱀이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뱀 같은 사람하고 대화할 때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개망신 당해요. 사람들은 이치를 모르기 때문에 나보고 바보라 그러겠죠. 그리고 뱀은요 자기 몸이 커지지 않은 그 껍질 안에서 절대 창조하지 않아요. 왜? 그전과 그대로 탈피, 탈피만 할 뿐이에요. 허물만 벗고, 그리고 허물 벗길 때는요 굉장히 약해요. 왜? 자기가 그 껍질을 벗어가지고 그 다음에 나와서 그 껍질이 좀 이렇게 왜 어디, 너무 여, 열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좀 어느 정도 꼬독꼬독 된 다음에 그 다음에 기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동안은요 아주 조용히 있어요. 아주 무서운 거예요. 사람들도 이 원리로 딱 보면요 그 사람이 뱀화 됐구나 그냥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뱀에는 종류가 굉장히 많죠. 좀 작은 것들은요, 독이 있어요. 왜? 자기가 조그맣기 때문에 잡아먹으려면은 독으로 어, 신경을 다 마비시킨 다음에 잡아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요, 거의 보호색, 옆에 있는 땅 색깔하고 그 다음에 바짝, 왜냐하면 이, 이 사람한테 탁 이렇게 왜 어, 독침을 쏘려고 그러면은 내가 막 이게 막 그냥 까불면은 내가 도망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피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낮은 자세라고 해요. 낮은 자세. 그러면 내가 만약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이 아이고 선생님 하면서 낮은 자세로 하면, 아니 내가 그 어? 어 그래? 이렇게 하다가 그냥 어느 순간에 내가 그쪽을 방심하는 순간에 확 독을 써가지고 나의 신경을 마비시켜요. 여러분 그거는 소매치기 테크닉이랑 똑같아요. 막 괜히 질서 있게 행동을 안 하고 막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해가지고 그냥 정신을 빼는 거죠. 그게 독침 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어? 하면서 그 다음에 통째로 잡아먹기 이제 작전을 나가는 거죠. 세부적으로는 여기서 이제 다 얘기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하는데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거를 주기 위해서 얘기한 거예요. 그게 사탄이에요. 그 다음에 또 조그만 뱀, 조그만 뱀 아닌다면은 큰 뱀들은요, 이게 독이 없어요. 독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 아주 낮은 포복으로 뭐 이게 뭐 코브라 이런 거 독이 있는 거나 이렇게 막 해가지고 나한테 오면 그냥 그냥 막 이렇게 <laughs> 뭐야 할 거야 막 이렇게 하는 거지. 아주 그냥 살그머니 그냥 진짜 소리 없이 쓱 와서 똘똘 마른 다음에 자기가 먹기 쉽게 갈비뼈를 으쓱으쓱 쪼여요. 그래서 갈비뼈를 드드드드득 드드드득 딱 뼈다귀까지 막 쪼여가지고 막 막 이게 왜 막 그 막 이게 왜 내, 내가 먹었을 때 잘 들어가게끔 막, 막 으싸으싸 해가지고 막 쪼여가지고 그냥 막 한마디로 뭐 어, 우리가 모습만 난도잖아요. 뼈다귀를 다 이렇게 왜 빠시러 놓는 거예요. 빠시러. 왜 뼈다귀가 제대로 쓰면 자기가 먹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뼈다귀를 막 빠시러 놔요. 그런 다음에 통째로 집어 삼켜.
그럼 그런 영이 가진 사람들은 만약에 회사나 이런 데에 가정이 침범하고 있어요. 만약에 그런 여자하고 결혼했다 쳐봐요. 남편, 남편 죽이죠. 아주 살그머니 감아서 옥죄이죠. 그냥. 옥죄이고 옥죄이고 해가지고 그냥 통째로 못 끝내요. 그게 사탄이에요. 여러분 동물의 왕국 보시면서 뱀도 종류가 많고 뱀들도 있잖아요. 그 뱀을 보면요, 그걸 갖다가 사람의 속성과 이렇게 연결해서 보세요. 저 사람 무슨 뱀인지 뭐 다 알아요. 그러면 머리를 너무 굴리는 사람이죠. 자기 이해, 이해 타산하면서. 메두사예요. 메두사는 메, 신화에도 나왔죠. 얼굴만 딱 봐도 모든 게 다 멈춰요. 신화에 나온 뱀, 그 다음에 그냥 동물의 왕국에 나온 뱀, 여러 가지 동물도 한번 보면서 뱀의 속성을 한번 보세요. 그게 사탄의 왕이에요. 이딴 뱀은요, 뱀은 사탄의 왕인데 땅바닥에다 딱 엎드려가지고 주변에 보호색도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도 방울 같은 거는 방울이라도 울려가지고, 어? 그건 좀 독사긴 하지만 귀여운 뱀이죠. 소리 없이 있다가 딱 건드는 순간 자기 먹이, 응? 하는 순간 콱 하잖아요. 물론 이제 사람한테 하는 거는 이제 자기도 겁나서 살기 위해서 이제 독을 하고 자기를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도 이제 하, 하긴 하는 거예요. 그런 거를 잘 보셔야 돼요. 주변에 어떤 사람인데 이 사람이 목표가 뭔, 도대체 뭔지 몰라. 말하고 행동하고 막 틀려. 뭐예요? 뱀이죠. 그게 사탄이에요. 그래서 사탄의 왕, 짐승의 왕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기가 뭐 하려면 이, 이 몸은 짐승이잖아요. 그럼 뭐예요? 이 육신에서 오는 이 본능적, 꼭 뱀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 뱀, 아니, 뭐 저 사람 뭐, 아니, 말을 뭐 사탄, 뱀? 뱀 같은 사람 얘기하는 거지. 뱀 같은 사람이 왕이라고. 아유. 토끼 같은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쥐 같은 사람도 있고.
소 같은 사람도 있고. 그럼 소 같은 행동을 해서 막 성실하다 그래서 그 사람이 사람이라고 하면 되겠어요? 짐승의 본능 입장에서 안 돼요. 그러면 사람이냐 짐승이냐를 따지고 뭐냐면 그 사람이 행할 때 이성적인 행동을 하고 이성적인 선택을 하느냐 그걸 봐야죠. 감정에 의하고 감정 선택을 하고 그게 무슨 사람이에요. 그게 짐승이지. 근데 지금 가정교육원, 학교교육원 모든 사회가 다 감정, 정 막 이런 거에서 그냥 막 그냥 뭐 뭐라 해서 뭐 동물의 왕국이래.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이에요. 여러분, 누구를 믿을 게 하나님을 믿으면 안 돼요. 하나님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사람 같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 같은 하나님과 똑같은 생각을 갖고 행동을 하려고 노력을 했을 때, 어? 하나님이 나를 믿을 수가 있는 거지. 내가 짐승처럼 행동하면서 교회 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하고, 어? 또 부처님 절에 가서 부처님하고 행동은 어? 짐승처럼 행동하면서 그럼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을 믿어요? 절대 그럴 수는 없어요. 그리고 아, 여러분이 내가 왜 이러냐면 앞으로 다가오는 세계는요, 자기 스스로 행을 사람다운 행동, 이성적인 행동을 하셔야 돼요. 철두철미한. 감정에 의해서 선택을 하고 행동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아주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왜? 감정이 넘었으면은 어? 섹스할 사람도 없고 그때는 너무 이성처럼 너무 웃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는 이 육신으로 움직여서 기본적인 거는 또 기본 돈도 버는 거고 또 감정적으로 보셔야죠. 그런 것도. 하지만 그걸 일순위에 놓지 말란 말이에요. 그리고 선택할 때는 그거를 앞세워서 선택하시면 안 돼요. 그거를 꼭 명심해서 좀 어, 죽기 전에 사람답게 살다 가든지 아니면 그걸 깨우쳐서 다음 생에 진짜 사람 자궁을 이용해서 진짜 사람으로 <laughs> 태어나기를 진심으로 이제 진짜 음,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번 생에 공부를 잘하셔야 다음 생, 왜냐면 여러분이 이 생명체로 있을 때 시간이 있는 거죠. 이 생명체, 이게 물질, 어, 생명체가 없을 때 시간이 거의 없어요. 거의 지, 거의 작용을 안 해요. 그래서 저승에 갔는데 순간에 갔는데 다시 한번 금방 갔다 금방 나간 것 같은데 오백 년이 흘렀다. 이, 이거 말이 이게 거짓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의 이 형상을 갖고 태어났으면 사람답게 가치 있게, 사람의 가치 있게 살아가야 돼요. 그러면 사람 뭐냐면 이성적 존재예요. 그건 옛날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요. 옛날 고대부터 철학자들이 사람한테는 이성적, 이성의 힘을 길러야 된다고 누누이 누누이 얘기하고 이성적 판단과 했는데 그게 없어졌어요. 철학이 없어진 거예요. 진짜 개똥 철학만 돌아다녀요. 사람 똥도 아니고 개똥 같은 철학만 돌아다녀요. 그걸 개똥 철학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제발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좀 생각을 좀 하시면서 진짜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또 얘기하지만 절대 절대 우라는 건 아니에요. 저는 종교의 교주도 안 되고 저는 어, 어 아니에요. 그냥 책이나 써서 그냥 그냥 나중에 혹시 제 책에 나오면 잘 읽어놔 주세요. 음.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사탄 이야기를 이제 마지막으로 끝나겠습니다. 이상입니다.